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자립의 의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치열한 생존 경쟁의 현대를 살면서 남의 도움만으로는 살 수가 없다는 것쯤은 누구나 깨닫는 일입니다. 인생의 무대는 그만큼 냉정하고 혼자 싸워 이길 것을 요구하고 있죠. 즉 자발의지, 자립의 의지가 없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동물의 세계를 볼까요? 혼자 살아가는 곰도 어릴 때는 어미 곰으로부터 사냥하는 법, 나무 타는 법, 고기 잡는 법을 배우지요. 또 위험이 닥쳤을 때 자기를 보호하는 법도 어미 곰이 가르쳐줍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성장해서 혼자 살아갈 만하다고 느껴지면 어미 곰은 새끼들을 나무 위에 올려놓고 사라집니다. 물론 뒤를 돌아다보는 일도 없이 자취를 감추고 말죠. 자, 그러면 다음부터는 새끼곰 차례입니다. 그들이 어떻게 나무 위에서 내려와 어떻게 먹이를 잡아가며 생존하느냐 하는 것은 오직 그 자신의 문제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하자는 동물이지만 곰들의 세계도 우리 인간들과 하등 다를 바 없습니다. 가정이 있고 부모가 있고 가족이 있을 때는 도움을 받죠. 그러나 사회에 나서면 그때부터의 문제는 전적으로 자기 자신의 문제입니다. 영원한 보호자는 없습니다. 우리는 마치 새끼 곰들처럼 나무 위에 올려져 있는 것입니다. 겁이 많아 내려오지 못하면 굶어 죽고, 또 내려온다고 해도 발을 잘못 디디면 불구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혼자서 이 경쟁의 치열한 무대에서 우뚝 설 수 있는 자립의 용기, 자립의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유행수를 바라지도 남의 도움을 기대하지도 않는 사람만이 꿋꿋하게 설 수가 있습니다. 또 그러한 의지가 정신력에 무한한 에너지를 발휘하는 것이죠. 오늘은 자립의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